听众朋友们，大家好，我是你们的彭老师彭惠子。
大家好，我是福金。 <laughs>
欢迎大家收听第二期彭老师和金老师的《吃货天下》。
吃货天下，오 먹방천하?
嗯，对，<laughs> 嗯，
오, 좋은데요? <laughs> 근데 선생님, 老师啊，栏目的那个中文名字那个吃货天下，这个什么时候起的呀？嗯， <laughs> 我怎么不知道呢？
<laughs> 你不知道是吧？<laughs> 其实啊，也是我即兴发挥的，怎么样？
오, 대단한데요, 쌤?
<laughs> 听起来是不是特别有气 场？
음. 어, 그쵸. 气场.
天下，
<laughs> 약간 카리스마도 느껴지고, 음, 좋은데요?
<laughs> 没错。嗯，要不什么美女私房 菜什么的也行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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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不是，不是，不行，不行，不行. 무슨 메인이야. 미녀는 어디, 누구, 쌤?
<laughs>
<laughs> 아니야, 나 이거 좋은데요?
啊，吃货。
음, 吃货天下, 음.
嗯，反正呢，不好意思，下一次呢，一定跟金老师商量以后决定。好，那么我们今天在吃之前，先把今天的新造语告诉大家，好不好？
음. 好吧，好吧，好好好。
嗯，
여러분, 알고 가요. 알까 시간이죠? 우리가 오늘 배워볼 표현은요.
今天我们要学习的是哇塞，嗯，<laughs>
와싸, 이거 감탄사죠. 저 중국 친구들이랑 통화할 때 또는 뭐 드라마상에서도 이런 거 되게 많이 듣거든요.
嗯，哇塞，这你也知道？
음. <laughs> 어, 왜요? <laughs>
<laughs> 呃，哇塞原来是呢闽南语的方言。
아, 闽南方言.
对对，早在上世纪七十年代就在台湾流行开来了。
음. 아, 원래 이게 사투리였구나.
没错没错，呃，最早传入大陆的应该是八十年代初。
어. 아, 팔십 년도 초에 이제 대륙으로 넘어와서 사용하게 된 그 방언, 일종 예전엔 방언이었지만 지금은 표준어로 이렇게 쓰는 거죠.
嗯， 流行语啦。
어, 그렇죠.
<laughs>
우와, 대박 뭐 이럴 때 쓰는 우리나라 표현을 하자면 그런 뜻 같은데, 맞아요, 쌤?
嗯，对对对，没错没错。
음, 사실 이 표현은 인터넷상에서도 많이 쓰지만 실생활에서 자주 쓰는 표현이잖아요.
嗯嗯，对呀。
제 친구들 진짜 많이 쓰거든요.
啊，是 吗？
음, 음. 예문 하나만 우리 만들어 볼까요?
好，哇塞，金老师你太棒了， <laughs> 没有你不知道的。
음.
<laughs>
이거 번역 안 해도 되겠죠, 여러분? <laughs> 왔어요. 오늘 배운 표현 간단하죠?
嗯
와, 대박이란 표현입니다.
嗯，哇塞，
오늘의 알고 가요, 알까 시간은 여기까지고요.
嗯，
선생님, 그럼 첫 곡 들어보고 이제 본방 시작해야겠죠?
好，请大家欣赏叶洛洛演唱的《咖喱咖喱》。
어, 까리까리. <laughs> 여러분, 카레라는 뜻은 아시죠? 어, 저 이 노래 너무 좋아하는데 까리까리 듣고 가겠습니다.
嗯。
泰国、新加坡、印度尼西亚，咖喱肉骨茶，印尼九层塔，做 S P A 放烟花，蒸桑拿，Coco、Pineapple、Mango、Mango，沙巴巴迪亚，阳光热辣辣，香瓜啤酒花，风景美如画，夜市下海鲜家，泳池趴，嘟嘟嘟嘟，干嘛干嘛呀？咖喱咖喱，亲情一家，咖喱咖喱啦，咖喱咖喱，香蕉木瓜，榴莲臭臭配香茶，咖喱咖喱，摩托皮卡，咖喱咖喱呀，咖喱咖喱，夜市酒吧，热情奔放火辣辣。咖喱咖喱。泰国、新加坡、印度尼西亚，咖喱肉骨茶，印尼九层塔，做 S P A 放烟花，蒸桑拿，Coco、Pineapple、Mango、Mango，沙巴巴迪亚，阳光热辣辣，香瓜啤酒花，风景美如画，夜市下海鲜家，泳池趴，嘟嘟嘟嘟，干嘛干嘛呀？咖喱咖喱，亲情一家，咖喱咖喱啦，咖喱咖喱，香蕉木瓜，榴莲臭臭配香茶，咖喱咖喱，摩托皮卡，咖喱咖喱呀，咖喱咖喱，夜市酒吧，热情奔放火辣辣，咖喱咖喱，经济一家，咖喱咖喱啦，咖喱咖喱，香蕉木瓜，榴莲臭臭配香茶。
여러분, 귀로 먹는 중국 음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우! <laughs> 중국어로는 吃货天下라고 팽쌤이 제목을 정해주셨죠?
嗯，对对。那最近呢，天气这么冷，我们今天就吃一点热乎的，怎么样 啊？
음. 아, 그쵸. 날씨가 추워지면 따뜻한 게 땡기죠.
嗯，那我今天就教大家做一道既简单又好吃的玉米温面。
음. 오, 오늘 저희한테 가르쳐 주실 게 玉米温面. 그 玉米가 옥수수란 뜻이잖아요.
嗯，对对对，
옥수수로 만든 温面, 따뜻한 면, 어, 국수 종류군요.
没错，没错，就是我们在中国饭店撸完了串儿以后，一定要点的那个玉米温面。
음. 음. 오, 그래요? 중국에선 그런가?
嗯，对，一定要的，这个是。
오, 음, 그런가? <laughs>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일반 중국 사람들 대다수가 그 추알, 그러니까 양로 추알 여러분 아시죠? 그 꼬지 음식들을 다 먹고 나면은 반드시 이 음식, 玉米温面을 시킨다고 하네요.
嗯，对。
음.
呃，玉米温面的主材料是玉米面条。
어, 주 재료가요. 그 옥수수 면이고요.
对，嗯，没错。
면국수? 음.
还有呢，呃，洋葱、胡萝卜，
양총, 양파. 아, 그쵸. 胡萝卜 하면 당근.
嗯，牛肉、牛骨汤等。
어, 牛肉 하면 소고기, 牛骨汤 하면 소고기 뼈 국물, 그러니까 한, 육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嗯，对对对，这样一来，做出来的温面汤鲜味美，好吃而爽口。
음. 음, 음. 오, 汤鲜 그러면 국물이 굉장히 신선하고요. 그 다음에 드시게 되면 爽口 굉장히 시원하실 거라네요.
嗯哼，没错。
오, 老师，那个玉米那个玉米面条，这个在哪儿买啊？
嗯，面条。嗯嗯嗯，这个简单呐，去大林站附近的中国超市就可以买到玉米面条。
又是大林站， <laughs> 그 대림역 꼭 가봐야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
对对对，我也觉得大林洞的居民中心应该给我颁发奖状了，
음, 음. 你想得美啊！ <laughs>
<laughs> 他们应该请我去做宣传大使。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네, 쌤한테 진짜 홍보대사급 뭐 이런 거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.
嗯嗯，又或者呢，呃，应该请我去做什么名义居民之类的。 <laughs>
명예 대사? 아니요, 대사는 아니고 구, 구민, <laughs> 시민, 시민.
居民。嗯
그쵸, 선생님한테 그런 거 줘야 될 것 같은데, 그곳에서. 음, 대림역. 아, 대림역에 가면 이거 쉽게 살 수 있는 거예요?
嗯嗯，对呀对呀，到处都可以买 到。
아, 음, 음. 아, 왜.
嗯，好，那么玉米温面的主材料呢是说过了，玉米面条需要四百克，
음. 아, 그 옥수수 국수가요? 사백 그램.
没错，鸡蛋一枚，
음. 아, 鸡蛋 계란이죠? 一枚 한 개.
熟牛肉一百克。
熟 하면은 익, 익히다 뭐 이런 뜻인데 소고기 익힌 거 백 그램.
嗯，对。如果家里边没有牛肉的话呢，不放也可以。
어, 안 넣어도 돼요?
对，因为呢，韩国的牛肉比较贵嘛。
<laughs> 그렇긴 한데 안 넣으면 맛이 좀 다르지 않을까요?
<laughs> 嗯嗯，差不多吧。
아, 그래요?
<laughs> 呃，有的话呢放当然更好，没有的话呢也无妨。
어, 음. 어, 그렇구나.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넣으시면 더 맛있다네요.
嗯，当然，配料呢有油、
어, 보조 재료로는요, 油 기름, 盐 그러면 소금이죠.
盐、香菇、
香菇 하면 표고버섯, 양총, 양파.
洋葱、干辣椒啊，干辣椒面。
아, 이거 우리나라 고춧가루인가, 쌤?
嗯，对对对，黄瓜，没错，葱花，
음, 黄瓜 오이고요. 葱花 하면 여러분 그 잘게 썬 파 있죠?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.
嗯，没错，白糖，嗯，胡萝卜。
백설탕, 그리고 당근이 필요하다네요.
好了，准备工作都做完了，现在开始大家大展身手的时间了。
<laughs> 여러분 준비 과정이 이렇게 다 끝나셨으면 지금부터 여러분 솜씨를 발휘할 시간입니다.
没错，首先第一步呢是把鸡蛋煮熟。
음, 把鸡蛋 계란을 煮熟 익히세요. 먼저.
玉米面条干制的，先用凉水泡十五分钟左右，再用清水煮熟。
음, 음. 아, 그 玉米面条, 그 옥수수 국수, 국수라고 해야 되나?
嗯， 对对对
음, 그렇죠. 그게 원래 干制的, 그러니까 건식 말려진 거잖아요. 그래서 먼저 用凉水, 먼저 차가운 물을 이용해서 泡 담궈요.
对，
십오 분 정도 담그신 다음에 다시 用清水 맑은 물을 이용해서요. 煮熟 끓여서 익히십니다.
嗯，没错。熟牛肉切成片，备用。
음, 아, 熟牛肉하면 그, 그 수육이라고 해야 될까?
<laughs>
우리나라? 아무튼 소고기 익힌 거를요.
嗯嗯，对对，煮熟的。
切片 하면은 얇게 자른 다음에 备用 사용하, 그러니까 이따가 사용하실 걸 이제 준비 미리 어, 미리 준비해 두세요.
嗯，准 备，没错。
음.
接下来我们就要制作玉米温面上面辣的这个食材。
음. 음, 그 옥수수 온면 위에요. 그래서 매운 식재료로 올릴 그것들을 이제 만들 때 필요한 것들인데요.
嗯，没错，香菇、辣椒、洋葱。
음, 표고버섯, 라자오 고추, 양총, 양파.
没错，先用油把香菇、辣椒、洋葱炒香以后，
음. 아, 먼저 말이에요. 요 기름을 사용해서요.
嗯
香菇 하면은 표고버섯, 그다음에 고추, 그리고 양파, 양총을요.
嗯，
이렇게 잘 볶은 후에
没错，加入大量的干辣椒面儿。
음, 그 다음에 대량의 아주 많은 양의 干辣椒面, 굉장히 그 고춧가루, 어, 고춧가루를 집어넣고요.
<laughs> 没错没错，还有呢，白糖，
어, 그리고 백설탕도 집어넣고요.
炒一下，没错，呃，再加上适当的盐，
그리고 볶으세요. 음. 음, 거기다가요, 适量 하면은 적당량이란 뜻이죠.
嗯嗯嗯，
적당량의 그 소금을 넣으세요.
对，还有牛肉粉，
어, 이거 우리나라 그 소고기 다시다.
嗯，没错没错，
맞죠? <laughs> 소고기 다시다를 거기다 넣으세요.
对，炒香，没错，再加上啊，再加放葱花，
어, 그리고 잘 볶아요. 음, 거기에 그 위에 이제 잘게 썬 파를 다시 넣습니다.
嗯，没错，炒好后盛出装碗，
음, 잘 볶은 후에, 아, 그쵸. 그릇에 이렇게 담아내요.
没错，这样呢，温面的辣椒酱就做好了。
음. 어, 이렇게 되면 그 온면에 넣을 辣椒酱, 그 고추장, 음, 같이장이 다 만들어진 거예요.
嗯， 对对，没错没错。呃，玉米温面上面的配菜，
음, 그 옥수수 온면 위에 올릴 그 부재료들.
没错，呃，黄瓜丝，
아, 오이 이렇게 채 썬 거.
没错，还有呢，胡萝卜丝。
아, 난 이건 별론데, 사실.
啊，不喜欢胡萝卜。
<laughs> 아니요, 저 싫어하는 건 아닌데, 음, 암튼 그 당근 이렇게 채 썬 거요.
<laughs> 嗯嗯，葱花，
그리고 파 이렇게 채 썬 거를 올리세요.
对对，再把刚才煮好的面装在一个碗中。
음, 把刚才煮好的那个面, 방금 삶아낸 그 면 있죠? 옥수수 면을 装在一个碗中 그 그릇 사, 중간에 담습니다.
嗯嗯，对，加入牛肉汤或是热水。
오, 热水也可以吗？
嗯，如果没有牛肉汤的话呢，只能拿热水 了。
음. 아, 그, 그렇겠네요. <laughs> 만약 육수가 없다면 그 热水, 그 뜨거운 물을 사용해서 이제 또 담아도 된다고 하시는데 되도록이면 육수가 더 맛있겠죠.
嗯，对 呀。嗯，哦，就是就是就是，嗯，将鸡蛋切一半儿。
그쵸? 음. 아, 그리고 鸡蛋 계란을 切一半 반으로 이렇게 잘라요.
嗯，还有刚才的牛肉片，
음, 그리고 방금 전에 여러분 준비해 두신 牛肉片 하면은 저 소고기 채 썬 거.
嗯，还有呢黄瓜丝、
그쵸. 오이 채 썬 거.
胡萝卜丝、
그쵸. 당근 채 썬 거.
葱花，
총화 하면은 그 뭐예요? 파 채 썬 거.
嗯，一一都码在上边。
아, 이 하나하나씩 码 하면은 겹겹이 쌓아 올리다라는 뜻인데요. 어디에?
嗯，
그 위에 하나하나씩 쌓아 올립니다.
没错，再浇上之前做好的温面辣椒酱。
음, 거기다가요. 浇上 하면은 이제 뿌리다라는 뜻이에요.
嗯，对，
그 전에 어, 여러분이 준비해 두신 温面辣椒酱 그 고추장 기억하시죠?
嗯，对，
그 고추장을 위에 이렇게 뿌립니다.
嗯，没错，这样呢，一碗热乎乎的温面，玉米温面就做完了。
와, 这样做完了。
哦，就是啊，是吧？
听起来很简单。
一点儿也不难。
음, 음,
呃，晚饭菜谱还没有决定的朋友呢，可以回家试一试玉米温面。
음. 어, 도 괜찮겠네요. 여러분, 저녁 메뉴 아직 결정을 못 하셨다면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팽쌤이 알려주신 玉米温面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
嗯嗯，没错。
어.
好，那今天的吃货天下就到这里，我得赶紧走了，
<laughs> 어, 为什么这么着急呢？
我得赶紧回家做玉米温面去啊！
<laughs> 真的。
光说还没做过呢。
<laughs> 어, 정말이에요. <laughs> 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玉米温面 잘 들어보셨죠? 여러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
嗯，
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소식이 하나 있어요. 중국어 전 강좌 무한 수강할 수 있는 맛있는 무한수강 풀팩이 출시되었습니다. 월 구천 원대로 기초 중국어부터 에이치에스케이, 비즈니스, 어린이 중국어까지 무한수강 및 다운로드 가능한 패키지 상품이에요. 현재 맛있는 인강 웹사이트를 통해서 상품 구매 및 상세 내용 확인이 가능하답니다. 회원 가입 시 이십사 시간 전 강좌 프리패스도 증정한다고 하니 지금 바로 회원 가입 후 직접 체험해보세요. 니하오 JRC와 함께 병행해서 공부하면 중국어 학습 효과가 업되지 않을까요? 즐겁게 끝곡 감상하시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. 저희가 준비한 곡이요.
请欣赏最后一首歌，薛之谦演唱的《认真的雪》。
음.
听众朋友们，我们下周见。
下周见。
雪下的那么深，下的那么认真，倒映出我躺在雪中的伤痕。夜深人静，那是爱情，偷偷地控制着我的心，提醒我爱你随时待命。音乐安静，还是爱情啊，一步一步吞噬着我的心，爱上你，我失去了我自己。爱的那么认真，爱的那么认真，可还是听见了你说不可能。已经十几年没下雪的上海，突然飘雪，就在你说了分手的瞬间。雪下的那么深，下的那么认真，倒映出我躺在雪中的伤痕。我并不在乎自己究竟多伤痕累累，可我在乎今后你让谁陪。音乐安静，还是爱情啊，一步一步吞噬着我的心，爱上你，我失去了我自己。爱的那么认真，爱的那么认真，可还是听见了你说不可能。已经十几年没下雪的上海，突然飘雪，就在你说了分手的瞬间。雪下的那么深，下的那么认真，倒映出我躺在雪中的伤痕。我并不在乎自己究竟多伤痕累累，可我在乎今后你让谁陪。爱的那么深，爱的那么认真，可还是听见了你说不可能，已经十几年没下雪的上海突然飘雪，就在你说了分手的瞬间。雪下的那么深，笑得那么认真，倒映出我躺在雪中的伤痕。我并不在乎自己究竟多伤痕累累，可我在乎今后你让谁陪。爱的那么深，比谁都认真，可最后还是只剩我一个人。漫天风雪，请别再把我的眼泪擦去，毕竟那是我最爱的女人，毕竟我曾是她深爱的人。